자, 십팔 번 문제입니다. 그림같이 실린더에 들어있는 일정량의 이상기체고요. 온도를 티원에서 티투로 변화시켰더니, 자, 조건은 온도를 바꿔줬어요. 티원에서 티투로. 그랬더니 기체의 압력이 일정한 상태에서, 어, 압력이 일정하다네요. 그렇다면 뭐 부피는, 어, 감소하겠네. 어, 부피가 감소했다. 이렇게 조-, 주어진 조건이 이렇습니다. 그럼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하면, 기본적으로 여러분 티원하고 티투하고 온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지금 요 조건대로 하면 티투가 온도가 떨어진 거죠. 이걸 여러분 바로 캐치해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뭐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라 그래가지고 엔알티 뭐 이렇게 해놨는데, 뭐 조건대로 하면 얘는 변화 없죠, 압력은. 근데 부피가 감소했대. 엔알을 상수 처리해버린다면 그럼 얘가 떨어졌다면 어떻게 된다? 온도도 떨어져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뭐 이렇게 풀어도 좋아요. 뭐 풀어도 좋지만 이거의 의미가 뭐냐면 잘 보세요. 지금 요 부피 안에서 기체들의 압력이 존재한다고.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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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압력이라는 거는 그 얘가 지금 충돌하는 횟수죠. 기체 분자 충돌하는 횟수야. 그런데 지금 온도를 변화시켰어. 또 온도가 떨어졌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자고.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네들의 운동 에너지가 줄기 때문에 속력이 줄어. 그러니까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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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하던 게 통, 통, 통 이렇게 되니까 충돌 횟수가 같은 시간 동안 줄었죠. 압력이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압력이 떨어지지 않았대. 일정하대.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부피를 줄여주는 수밖에 없는 거지. 무슨 얘기냐? 통, 통, 이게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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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하던 애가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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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이게 느려지니까 충돌 횟수가 줄었지. 그런데 요 부피를 줄여줘서 얘가 어떻게 되냐면 느려졌지만 통, 그러니까 원래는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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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하던 애가 요 작은 부피가 되면 통, 느려졌지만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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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똑같이 유지가 되는 거죠. 이 얘기예요, 이 얘기. 이게 이걸 의미하는 겁니다. 됐죠? 예. 그래서 요걸로 풀 수 있는 건데, 그죠? 여러분들 요 의미를 알고 있느냐. 그렇게 선생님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럼 기역부터 한번 볼게요. 온도는 티투가 더 작아야 되잖아요. 작아야 되니까. 그쵸? 그래서 요거 잘못됐고, 기체 내부의 에너지는, 내부 에너지는 온도가 티원일 때와 티투일 때, 당연히 티원일 때가 크죠. 온도가 높으니까. 그래서 니은은 맞는 내용 되겠고, 기체의 부피가 감소하는 동안 기체는 외부로 열을 방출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열에 대한 얘기인데 한번 보죠. 뭐 열역학 일 법칙을 생각해 보면 얼마만큼 먹었는지 토해냈는지 몰라. 근데 요 살찌는 거 이제 내부 에너지랑 그 다음에 얘가 얼마만큼 이제 운동을 했느냐, 다이어트를 했느냐, 이거 살펴보는 건데, 우선은 온도 떨어졌으니까 내부 에너지 줄었죠.
그 다음에 압력은 일정하다 그랬지만 부피 줄었죠. 그러니까 얘는 일을 받은 거예요. 마이너스. 얘도 마이너스, 얘도 마이너스니까 얘 뭐가, 얘는 어떻게 돼야 돼요? 얘도 당연히 마이너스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열을 방출한다. 방출하는 게 맞죠. 그래서 정답은 니은과 디귿 이렇게 찾으면 되겠습니다.